설명이 쭉 나오는데 여기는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지도적 표현은 하는 부분 거기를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 문단. 지도적 표현은 축적을, 축적을 통해 인간이 통상적으로 이해는 하고 있으나 경험할 수 없는 전역적 공간을 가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든다. 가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고 해서 얘가 경험적이 되는 건 아니야. 그치? 이때 지도로 표현된 전역적 공간의 모습은 인간이 실제로 경험하는 공간을 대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 밑줄, 실제로는 기존에 경험할 수 없었던 새로운 차원을 공간적 경험에 부과하는 것이다. 추가시키는 것이다. 내가 경험하지 못하는 거를 마치 경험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것이다. 네가 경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 오케이? 자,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역설적이게도 전역적 공간상은 공간에 대한 그 어떤 상보다 안정된 공간인식의 발판으로서 개별 인간의 이해와 경험을 보충한다라고 되어 있어. 얘들아, 그럼 뭐가 역설적이야? 뭐가 역설적이야? 역설적으로 안정적이래. 얘들아, 경험할 수 없는 것, 추상적인 게 안정적일 수 있나? 어? 가상의 공간에 발을 디디면 안정적이야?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안정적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도는 사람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준대. 오케이? 역설적인 부분 체크했죠? 그쵸? 자, 그래서 A. 공간 경험을 국소적 공간과 전역적 공간으로 구분지어 설명하는 것이 가능하듯 인간은 자신이 몸담, 몸담고 있는 특정한 환경으로서 사회 역시 국소와 전역이라는 이중의 현상 방식을 통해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그럼 머릿속에 뭐 들어와야 돼? 아, 구체적인 경험과 추상화된 것. 그치? 그 두 가지를 이용해 내가 세상을 이해할 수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음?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범주를 넘어선 실체로서 사회라는 전역은 그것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려는 언어, 도상적 이미지를 통해 눈에 보이도록 가시화시킬 수는 있지만 결국에 경험하지 못하는 추상적인 거란 얘기죠. 그쵸? 이렇게 사회가 가시화될 때 인간은 자신의 시점을 넘어 총체적으로 사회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사회의 전역적 상은, 거기다 밑줄 치세요. 사회의 전역적 상은 타자와 공유될 수 있는 것이고 해당 사회의 구성원들에게 열려있는 것이다 라고 밑줄 치시면 되겠어요. 왜? 이런 식으로 전역적인 시점을 가지면 딴 사람이랑 공통의 방향을 공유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타자를 같은 기준으로 더 잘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쵸?
얘도 복잡한 듯 보이지만 문제가 너무 쉽다. 십일 번 보세요. 십일 번에 답 몇 번이니? 오 번 보세요. 지도상 임의의 한 점에서 내려다보면 안 된다고요. 안 돼. 그치? 여러 상을 적분한 것은 그럴듯하게 써놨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건 조감도예요. 십일 번의 답 오 번. 십이 번은 왜 놨을까? 그치? 십이 번은 왜 놨을까? 십이 번의 답은 삼 번 소재의 변화 과정은 나오지 않았고요. 십삼 번 문제는 재밌지? 그치? 십삼 번 문제 재밌었어, 얘들아. 자, 자, 삼 번의 디귿 한번 봅시다. 삼 번의 디귿. 디귿! 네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네가 지금 서 있는 곳이 기준이 돼야 되네. 열한 시 방향이라는 거는 내가 어디를 쳐다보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그치? 자, 네가 서 있는 곳에서 열한 시 방향이 병원이야 라고 얘기해줬어. 근데 십삼 번에 삼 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갑은 을의 국소적 공간의 겉모습을 활용하여 공간에 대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구성하기에 앞서 전역적 공간의 방향성을 제시했다. 전역적 공간은 이런 식으로 변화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치? 동서남북 이렇게 얘기해야 전역적 공간의 방향성이잖아. 그치? 자, 이런 삼 번 선지 같은 게 뭐다? 이거, 이거 따로따로 대립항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두 개를 교묘하게 섞어놨다. 그치? 자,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삼 번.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가와 같이 표현하는 이유, 역설적인 이유가 무엇이다? 십사 번의 답은 일 번. 얘들아, 자, 십사 번에 별표 하나 해놓고요. 이런 식으로 이유를 찾는 문제들이 종종 나온단 말이야. 그치? 이유를 찾을 때 제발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마. 지금 보세요. 역설적이게도 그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 실제로는 기존에 경험할 수 없었던 새로운 차원을 공간적 경험에 부과하는 것이다. 그냥 이 문장이랑 똑같은 거 찾으면 돼. 어? 어디 가서 이상한 거, 이상한 생각 뇌피셜 해가지고 끌고 오지 말고요. 지금 역설적이게도 맥락상 이 앞에 있는 문장이 역설적인 거 아니야. 그치? 역설적이게도 이러이러해서, 자, 그럼 이거랑 똑같은 문장 일 번밖에 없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푸는 거야, 얘들아. 때려 죽여도 모르겠으면 기술이라도 써야죠. 니네 삼월 모의고사 보지? 이 학년. 그치? 그러면 다 독해력 늘리고, 어, 죽도록 공부하고 그 다음에 늘릴 거야? 아니면 삼월 모의고사는 제껴두고 그 다음에 잘 볼 거야? 아니죠. 그쵸? 니립다 던지고, 어? 달려들어서 무조건 정답 맞추세요. 정답만 맞추면 네가 잘 이해했는지 못했는지 그거 들여와서 들여다보지 않잖아. 알겠죠? 어.
십사 번에 일 번, 십오 번 A의 사례로 들 수 있는 경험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요. 십오 번. 오 번 한 사람. 이거 맞춘 사람 있어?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아까 다 보니까 채점했더라. 십오 번에 일 번 틀린 사람 있어? 많이 틀렸어? 왜? 틀려서 손 안 들어? 얘들아, 십오 번에 일 번 잘했어. 맞춘 사람들 잘했어. 못한 사람들은, 뭐 틀린 사람들은 못했다는 건 아니고요. 자, 보세요. 문중의 족보에서 우리 가족 구성원의 이름을 확인한 경험. 우리 가족 구성원, 우리 가족은요, 내가 경험하는 거야. 그치? 근데 그게 기호화, 족보에 들어가는 순간 기호화 되는 거죠. 기호화 되면 내가 보던 사람이라도 이제는 더 이상 진짜 사람이 아닌 추상화된 무언가야. 추상화된 기호란 말이야. 그래서 거기서 이름을 확인했기 때문에 해당 사, 사회의 구성원들이랑 내가 우리 가족들을 공유할 수가 있지. 그치? 어, 그리고 서로 이해하게 되는 거겠지. 그래서 A 상황에 딱 맞는 거는요, 십오 번에 일 번밖에 없다. 오케이? 와, 나 칼같이 잘 끝냈다. 그치? 아홉 시 이십 분에. 집에 가자, 얘들아. 수고했어요. 해결 풀어보고 싶은데 못 풀어서 아쉽지? 아쉽지? 풀어와. 풀어와. 빈칸 남겨두지 말고 다음 시간까지 풀어와. 오케이? 다음 시간에도 비문학 나 들어올 거야. 수고했어요.
나 그냥 라면 먹고 나 저번에 완전 많이 사왔잖아. 엄마가 뭘 이렇게 많이 사왔냐고 했어.
네, 저번에 있잖아.
저번에
이번 주에 뭐라고? 문법한 달이잖아. 그지? 문법한 달.
어,
저번 주에.
이번 주도 먹고 가는 아, 설레 끝나고 어.
아, 그래? 아니야. 나 잘못 들었어.
나는 언제 그거 언제 지도 풀러 하셨어?
어?
나 헤겔 풀고 있었잖아. 어. 근데 그게 또 더 또 어려운 거야.
그니까.
또 딱 봐도
나 진짜 못 믿겠어.
와, 들으니까 미쳤다. 너무 좋아. 아, 너도 기숙사 배운 지 얼마 안 남았어. 일주일 남았어.
생각보다 어려워.
일주일 남았어.
그